보이는 나무는 사슴같이 생겼다고 하여 사슴나무라고 부른답니다. 물 먹어? 물 먹어? 가자. 올라가. 오래된 고목이 썩어가고 있습니다. 올라가. 정훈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어떻게 이사를 오시게 됐습니까?
네, 동기는 해발 600, 700선이 사람 생활하고 요양하는데 이상적인 조건이랍니다.
네. 예, 제가 이곳으로 들어와 보니까 경치가 참으로 좋습니다.
네, 삼라만상이 이렇게 경치가 좋은 줄 미처 몰랐습니다.
예. 선생님 이곳의 생활은 어떠셨습니까?
네, 산 좋고 물 좋고 한데 자연 풍경 속에 앉았으니까 시상이 절로 떠오릅니다.
정훈 선생님께서 이 계곡에서 생활하시면서 시 구상을 많이 하신다는 소문이 있어서 대표님께서 문학책을 보내주셨다고 하셨는데 어떤 책을 보내주셨습니까?
네, 선물 세 권이 왔습니다. 첫째는 푸른 문화, 둘째는 꽃잎 스치는 바람, 세 번째는 푸른 시 백선, 그래서 세 권입니다. 많은 도움이 되고 감사합니다.
선생님 이곳에 사시면서 시 한 수 읊어놓은 게 있으십니까?
네, 메모한 게 있습니다. 심야의 무명철새 박준기. 심산유곡에 밤만 되면 적막을 깨뜨리는 새 울음소리. 무슨 사연이 있길래 저리도 구슬피 지새느냐. 고독에 사로잡힌 심사를 위로라도 하는 것인양. 노래하는 것인지 우는 것인지 새벽잠 깨어 듣다 보니 앞산에 먼 동이 떠오르네.
제목 일급수의 파수꾼들아. 박준기. 나는 두메산골 깊은 산골짜기에서 버들치와 가재, 도롱뇽이 숨쉬는 일급수 개울물을 마시고 산다. 너희들은 무엇을 먹고 사니? 사람들이 오염시킨 하천에서 기형으로 고통받고 살아가는 친구들은 생각해 보았느냐? 측은지심에서 동정이라도 해 보았니? 오염되지 않는 대자연에 감사하고 언제 닥칠지 모를 홍수에 대비하여 청정지역의 파수꾼이 되어다오. 버들치와 가재, 도롱뇽들아, 나는 너희만 믿는다. 네, 시 제목은 이사지천입니다. 산설도 물설은 머나먼 이곳에 이사와 부모 형제 이별하고 불효한 심정 둘 데 없어 대태수 계곡에 앉았으니 영경지수 같은 저 물도 소리내어 울며 흐르네.
안녕하십니까. 이곳의 화장실의 특징은 수세식 화장실이 아닙니다. 계곡을 살리는 톱밥 생태 화장실로 개조를 하였습니다. 여기는 생태 톱밥 청정 화장실입니다. 지금부터 안내하여 드리겠습니다.
이 변기는 수세식이 아닙니다. 화장실에서 볼일을 보시고 난 후에 여기에다가 옆에 있는 톱밥을 한 바가지 퍼가지고 위에다가 덮어주면 됩니다. 또한 휴지는 이쪽에 휴지통에다가 버려주시면 됩니다. 화장실에서 앉아가 야외 전경도 감상을 할 수 있으시고 물소리, 새소리 들으면서 조용히 변을 볼 수가 있습니다. 내용을 읽어드리겠습니다. 계곡을 살리는 톱밥 생태 화장실. 볼일을 보고 난 후 변기 커버를 들어 올려 톱밥을 골고루 뿌려주세요. 화장지는 휴지통에 따로 버려주시면 됩니다. 청정한 화장실이라 톱밥 냄새만 나고 응가 냄새는 나질 않습니다.
방울이 이리 와. 이리 와. 방울이 이리 와. 이리 와.
또한 파리도 들어오질 않습니다. 항아리 받침에 대나무통에서 나오는 물소리가 아주 정답습니다.
네, 우리는 청정지역의 계곡에서 수돗물이 아닌 톱밥을 사용합니다. 그래서 오로지 이 산복도에는 솔향기뿐이고 악취는 일체 없습니다.
이 청정 화장실 사용법을 좀 알려주시겠습니까?
네, 저희들은 친환경으로 해서 사용 후에는 톱밥을 한 바가지 부어서 떠서 용변 본드에다 덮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뚜껑을 닫고 그러면 끝입니다.
감사합니다. 용변 본 톱밥은 어떻게 처리를 합니까?
네, 아까 그 통이 있었습니다. 그 통을 교체를 해서 여기다 갖다가 수집을 합니다. 그래서 부식된 다음에 고추 떨기가 보시다시피 농작물에다 사용합니다. 그 농작물이 이렇게 무성합니다. 가공약품 비료는 일체 쓰지 않고 오로지 유기농 농사로 하고 있습니다.
이 고추가 상당히 크네요.
네, 그렇습니다.
예, 영양분이 아주 풍부한 것 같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이 상추도 무성합니다.
예, 예. 청정 유기농 농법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예. 야호! <laughs>
야호!
푸른 문학 파이팅!
자연경관 좋습니다.
네, 시한수 읊어보세요. <laughs> 푸른 청춘입니다.
네, 네, 울천 박진기입니다.
<laughs> 네, 시한수 써보세요.
네, 이사지청입니다.
<laughs> 푸른 문학 등산도 해보세요.
네, 등단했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인사합니다.
네, 네, 네.